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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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마이크.
기다려주셨습니다. 이분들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 버스킹 공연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네, 뭐 그럼요, 이쁘고
30위 안에 들면은 저희가 버스킹 공연을 하겠다고 저희가 첫 순위가 29등이었거든요.
29등.
네.
그러면 그 안에 그 공연 안에 들어왔군요.
네.
아, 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버스킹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대학로를 와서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제가 연극 보러 많이 대학로 왔었는데 이렇게 저희도 대학로에서 이렇게 버스킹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많이 끝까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좀 덥긴 한데 비가 안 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또 같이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더 힘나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래핑버스를 타고 오는데 저기 밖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팬분들이 많이 오셨을까 기대도 되고 막 솔직히 많이 안 오셨으면 어떡하지 걱정도 많이 됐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준비한 공연 잘 보다 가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버스킹을 하는 게 처음인데 저 되게 많이 떨렸고 많이 와주실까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들 와주시고 저희 계속 하는데도 호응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여기 말고도 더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늘 저희가 버스킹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와주신 분도 계시지만 우연히 길을 가다가 저희 뭐 하나 싶어서 <laughs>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까지 저희가 흡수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오늘 버스킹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시 컴백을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한층 더 많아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오늘 여러분들 많이 많이 즐겁게 놀다 가시고요. 저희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이아와 함께하는 권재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